태평양 해역에서 독일 화물선 선원 16명이 실종되었다고 하는데요. 세계 최강 미국과 독일도 구조를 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오직 대한민국만이 한국 위성을 가지고 선원 16명을 찾아내어 구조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에서 군 구조작전 연락 장교로 일하고 있는 제이크 매들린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8년 동안 구조작전 연락 장교로 일해왔어요. 태평양을 가로질러 수십 건의 수색 및 구조 임무를 조정해왔어요. 모든 레이더 시스템, 모든 위성 네트워크, 그리고 모든 구조 프로토콜을 완벽하게 알고 있어요. 하지만 오늘 밤 도쿄의 합동지휘센터에 서 있는 지금 저는 완전히 무력감을 느끼고 있어요. 빈 레이더 화면을 응시하며 아직도 아무것도 없냐고 물었어요. 제 맞은편에 앉아있는 캐나다 기상 분석가 에밀리 첸이 고개를 저었어요. 그녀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빠르게 움직이며 해류 모델과 폭풍 패턴을 불러오고 있었어요. 폭풍이 너무 짙어서 광학위성으로는 구름을 뚫고 볼 수 없고 레이더도 아무것도 포착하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어요. 저는 테이블에 손바닥을 눌렀어요. 어딘가 저 어두운 태평양 바다 한가운데에서 16명의 사람들이 실종된 상태예요. 독일 화물선 발트하펜호가 48시간 전에 마지막 메시지를 보냈어요. 선체가 기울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그 후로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저 침묵뿐이었어요. 선장인 요나스 브란트는 경험 많은 선원이에요. 이 해역을 수백 번 건넜던 사람이에요. 하지만 바다가 그 분노를 드러내기로 결정하면 경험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일본 해상보안청의 사령관인 아오키 레나가 우리는 200제곱마일을 수색했다고 말했어요. 그녀는 말을 낭비하지 않는 침착하고 효율적인 여성이에요. 미국 정찰기, 일본 순찰선, 이탈리아 구조 헬리콥터 모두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고 했어요. 프랑스 재난 대응 고문인 클로에 마르탱이 태블릿에서 고개를 들었어요. 표류 반경이 너무 커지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은 50마일 반경 내 어디든 있을 수 있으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했어요. 저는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요. 곧 누군가가 수색 규모를 축소하라는 결정을 내릴 거예요. 그 16명을 잃어버린 것으로 간주하는 거예요. 그 생각만으로도 속이 메스꺼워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뭔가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중얼거렸어요. 바로 그때 젊은 일본 통신 장교가 아오키 레나에게 다가와 귓속말로 뭔가를 말했어요. 그녀가 눈썹을 치켜 올렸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었어요. 레나가 한국이라고 말했어요. 한국의 우주연구소에서 SAR 위성으로 도움을 주겠다고 제안했다고 했어요. 저는 거의 웃을 뻔했어요.
SAR이냐고 합성개구 레이더냐고 물었어요. 레나가 그렇다고 했어요. 저는 미국 위성으로도 찾지 못했는데 이제 한국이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냐고 말했어요. 무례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한국의 위성 시스템은 꽤 새로운 것이고 이런 실제 구조 상황에서 입증된 적이 없다고 했어요. 회의감을 목소리에서 숨길 수 없었어요. 클로에도 동의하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한국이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건 맞고 훌륭한 선박과 휴대폰을 만드는 건 사실이지만 이건 다르다고 했어요. 이건 생사가 걸린 문제라서 검증되지 않은 시스템에 시간을 낭비할 여유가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아오키 레나가 흔들리지 않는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우리가 잃을 게 뭐가 있냐고 물었어요. 지금 우리는 제로라고 제로 단서 제로 신호 제로 희망이라고 했어요. 제로보다 더 나빠질 수 있냐고 물었어요. 저는 반박하고 싶었어요. 제 자존심은 미군이 찾을 수 없는 것이라면 아무도 찾을 수 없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제 안의 다른 부분, 제 자아를 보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생명을 구하기 위해 구조작전에 합류했던 그 부분은 레나가 옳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좋다고 그들의 도움을 받아들인다고 전하라고 말했어요. 바다 건너 한국 대전에서 김서윤 박사는 이미 일을 시작하고 있었어요. 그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 KARI의 선임 연구 분석가예요. 그녀의 전문 분야는 SAR 즉 합성개구 레이더 위성 이미징이에요. 맑은 하늘과 햇빛이 필요한 일반 카메라와 달리 SAR은 아래 물체에서 전파를 반사시켜 구름 어둠 폭풍을 뚫고 볼 수 있어요. 실종된 독일 선박에 대한 전화가 왔을 때 서윤은 즉시 그 과제를 이해했어요. 수색구역이 엄청나게 넓고 날씨가 끔찍했어요. 하지만 그런 조건들이야말로 SAR 기술이 빛을 발할 수 있는 환경이에요. 서윤이 위성 관제소에 있는 동료 박도연을 불렀어요. 이 지역을 여러 번 통과할 수 있도록 위성의 위치를 재조정할 수 있냐고 물었어요. 도연이 궤도 데이터를 불러왔어요. 빡빡하긴 하지만 앞으로 6시간 동안 3번의 좋은 관측 시간을 만들 수 있다고 했어요. 서윤이 그렇게 해달라고 말했어요. 위성이 지구 위 수백 마일 상공에서 위치를 재조정하는 동안 서윤은 분석 소프트웨어를 준비했어요. 그녀는 단순히 배를 찾는 게 아니었어요. 패턴을 찾고 있었어요. 금속이 물과 다르게 레이더를 반사하는 방식. 인간의 체온이 차가운 바다를 배경으로 작은 밝은 점으로 나타나는 방식을 찾고 있었어요. 첫 번째 이미지가 한국 시간으로 오후 11시 47분에 들어왔어요. 서윤의 눈이 데이터를 훑었어요. 처음에는 노이즈처럼 보였어요.
파도와 잔해로 인한 레이더 신호의 무작위적인 변화였어요. 하지만 그때 그녀가 그것을 봤어요. 파도 패턴 속에 길고 부자연스러운 선이 있었어요. 자연적인 것이라고 하기엔 너무 직선이었어요. 무작위라고 하기엔 너무 일관적이었어요. 서윤이 속삭였어요. 저게 금속이라고요. 그녀는 확대하고 필터를 적용해서 신호를 강화했어요. 선박의 선체가 나타났어요. 위험한 각도로 기울어져 간신히 떠 있었어요. 하지만 서윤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어요. 열 분석 모드로 전환해서 열 신호를 찾았어요. 바다는 차가웠어요. 화씨 50도 정도였어요. 그보다 훨씬 따뜻한 것은 무엇이든 눈에 띌 거예요. 그리고 거기 있었어요. 기울어진 선체 근처에 모여있는 16개의 작은 빨간 점들이요. 각각 대략 화씨 98도였어요. 인간의 체온이었어요. 서윤의 손이 좌표를 확인하면서 약간 떨렸어요. 그녀가 그들을 찾았어요. 16명의 승무원 모두가 아직 살아있었어요. 서윤이 도연에게 말했어요. 이 데이터를 즉시 합동지휘센터로 보내라고요. 그리고 그들에게 전하라고 했어요. 그녀는 잠시 멈춰서 목소리가 안정적인지 확인했어요. 지금 당장 움직여야 한다고 전하라고 했어요. 선박이 더 빠른 해류 쪽으로 표류하고 있고 3시간 안에 신호를 완전히 잃을 수도 있다고 말했어요. 한국 데이터가 도쿄의 화면에 나타났을 때 지휘센터 전체가 조용해졌어요. 저는 그 이미지를 응시했어요. 기울어진 배 그리고 16개의 빨간 점들이요. 제 손이 무의식적으로 책상 가장자리를 움켜쥐었어요. 심장이 가슴 속에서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제 입안이 갑자기 바싹 말랐어요. 저는 이게 진짜냐고 물었어요. 제 목소리가 제가 의도한 것보다 더 날카롭게 나왔어요. 방 안의 모든 사람이 저를 바라봤어요. 긴장된 침묵이 공기를 채웠어요. 서윤의 얼굴이 화상통화 화면에 나타났어요. 그녀는 젊어 보였어요. 아마 30대 초반으로 쉬지 않고 일해온 것을 보여주는 피곤한 눈을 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는 자신감이 있었어요. 흔들림 없는 확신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금속 반사 패턴이 발트하펜호의 크기와 종류의 화물선과 일치하고 열 신호는 인간의 체온과 일치하며 오차 범위는 30피트 미만이라고 했어요. 그녀는 각 데이터 포인트를 명확하게 설명했어요. 마치 법정에서 증거를 제시하는 것처럼요. 저는 30피트 미만이라고 되물었어요. 바다 한가운데에서 그건 놀랍도록 정확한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본 어떤 시스템보다도 더 정확했어요. 우리의 최첨단 미국 위성도 그런 정밀도를 달성하지 못했어요. 적어도 이런 날씨 조건에서는요.
에밀리 첸은 이미 표류 모델의 좌표를 표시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손가락이 키보드 위를 날아다녔어요. 계산이 화면을 가로질러 흘러갔어요. 그녀의 눈이 커졌어요. 맞아떨어진다고 위치가 해류가 그들을 운반했을 곳과 완벽하게 일치한다고 이건 진짜라고 말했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흥분과 불신이 뒤섞여 있었어요. 수학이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고 덧붙였어요. 수치가 완벽하게 일치한다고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망설였어요. 제 마음이 스스로와 싸우고 있었어요. 제 일부는 믿고 싶어 했어요. 이 데이터를 받아들이고 행동하고 싶어 했어요. 생존자들을 구하고 싶어 했어요. 제 일부는 한국이 기술에서 선도자가 아니라 추종자라고 무의식적으로 무시해왔던 나라가 미국의 최고 시스템이 놓친 것을 찾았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그건 제 세계관에 대한 도전이었어요. 제가 확실하다고 믿었던 모든 것에 대한 도전이었어요. 제가 경력 전체를 쌓아온 가정들에 대한 도전이었어요. 저는 8년 동안 미국 기술로 제 평판을 쌓아왔어요. 미국 위성, 미국 프로토콜로요. 저는 제 자신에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우리가 최고의 장비, 가장 진보된 시스템, 가장 경험 많은 팀을 가지고 있다고 말해왔어요. 그건 단순한 직업적 자부심이 아니었어요. 그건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의 일부가 되어 있었어요. 제 정체성의 일부였어요. 제 자존감의 기초였어요. 그런데 이제 누군가가 제가 틀렸다고 말하고 있었어요. 조용하고 정중하게 하지만 분명하게요. 데이터로 증명하면서요. 반박할 수 없는 증거로요. 저는 화면을 다시 봤어요. 저 16개의 빨간 점들은 16명의 실제 사람들을 나타내요. 요나스 브란트와 그의 선원들이요. 그들 각자는 가족이 있고 꿈이 있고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누군가예요. 그들 각자는 이름과 이야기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들은 어느 나라의 위성이 자신들을 찾았는지 신경 쓰지 않아요. 그들은 그냥 집에 가고 싶을 뿐이에요. 살아서 사랑하는 사람들을 다시 보고 싶을 뿐이에요. 따뜻한 침대에서 자고 뜨거운 식사를 하고 싶을 뿐이에요. 하지만 만약 이게 실수라면요? 만약 우리가 모든 헬리콥터, 모든 보트, 모든 자원을 이 좌표로 보냈는데 거기에 아무것도 없다면요? 우리는 귀중한 시간을 잃게 될 거예요. 진짜 생존자들은 훨씬 더 멀리 표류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잘못된 결정을 내렸기 때문에 16가족이 희망을 잃게 될 거예요. 그 책임의 무게가 제 어깨를 짓눌렀어요. 거의 견딜 수 없을 정도로요. 숨쉬기가 힘들 정도로요. 저는 김 박사님이라고 부르며 목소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고 노력했어요. 이것에 대해 설명해달라고, 어떻게 당신들의 위성이 우리 위성이 볼 수 없었던 것을 볼 수 있는지 말해달라고 했어요. 제 질문은 도전적으로 들렸을 거예요. 거의 적대적으로요. 하지만 저는 정말로 이해해야 했어요.
논리를 이해해야 했어요. 서윤은 그 질문에 기분 나빠하는 것 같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걸 예상한 것 같았어요. 아마 이전에도 같은 질문을 받았을 거예요. 회의적인 서양 동료들로부터요. 그녀는 침착하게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당신들의 광학위성은 맑은 날씨와 햇빛이 필요하고 전통적인 레이더 위성은 해상도가 낮다고 했어요. 우리의 SAR 시스템은 다른 파장과 처리 방법을 사용하며 이런 상황을 위해 특별히 설계되었다고 짙은 구름 거친 바다 낮은 가시성을 위해서라고 했어요. 그녀의 설명은 명확하고 기술적이었지만 거만하지 않았어요. 그녀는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보를 공유하고 있었어요. 동료에게 존중을 표하면서요. 하지만 이 기술은 한국에게 새로운 거 아니냐고 저는 따져 물었어요. 이게 몇 번이나 성공적인 구조에 사용되었냐고요. 제 목소리에서 회의감을 숨길 수 없었어요. 의심이 제 모든 말에 스며들었어요. 서윤이 인정했어요. 이게 첫 번째 해상 구조라고요. 하지만 통제된 조건에서 광범위하게 테스트했고 물리학은 확실하며 데이터는 명확하다고 했어요. 그녀의 정직함은 인상적이었지만 동시에 제 걱정을 더했어요. 그녀는 거짓말을 할 수도 있었어요. 과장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첫 번째 해상 구조라니요. 제 배가 조여들었어요. 그녀는 제가 검증되지 않은 시스템에 16명의 생명을 걸라고 요청하고 있었어요. 실험적인 기술에 모든 것을 걸라고요. 제 경력을 걸라고요. 이탈리아 헬리콥터 팀 리더인 루카 콘티가 침묵을 깼어요. 2단 우리는 40분 안에 그 좌표에 도달할 수 있지만 지금 결정해야 한다고 날씨 창이 영원히 열려있지 않을 거라고 말했어요. 그의 이탈리아 억양이 긴박감을 더했어요. 바람이 강해지고 있다고 덧붙였어요. 파도도 높아지고 있다고요. 저는 방을 둘러봤어요. 흔들리지 않고 인내심 있는 눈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는 레나를 봤어요. 그녀는 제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지지할 것 같았어요. 회의적인 표정을 멈추고 희망적인 표정을 짓기 시작한 클로에를 봤어요. 그녀의 눈에서 믿음을 봤어요. 급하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에밀리를 봤어요. 그들 모두 제 결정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신뢰하면서요. 저는 루카에게 연료 상황이 어떠냐고 물었어요. 거기까지 갈 수 있고 30분 동안 수색하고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지만 앞으로 5분 안에 출발해야만 한다고 했어요. 5분이요. 단 5분이요. 16명의 생명을 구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들을 찾을 마지막 좋은 기회를 낭비할 수도 있는 결정을 내릴 시간이요. 벽시계가 째깍거리는 소리가 갑자기 엄청나게 크게 들렸어요. 시간이 흐르고 있었어요. 생존자들에게 남은 시간도요. 우리에게 남은 시간도요. 저는 화상 화면으로 돌아섰어요. 김 박사님, 이 좌표에 대해 확신하시냐고 물었어요. 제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단호했어요.
최종 질문이었어요. 서윤이 조심스럽게 대답했어요. 데이터에 대해서는 확신한다고, 신호는 명확하고 열 신호는 명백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면 이해한다고, 원시 데이터 파일을 보낼 수 있고 당신들의 분석가들이 검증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녀의 눈에서 저는 진정성을 봤어요. 그리고 뭔가 더 많은 것을요? 동료 전문가로서의 존중을요? 제 어려운 위치에 대한 이해를요? 에밀리가 끼어들었어요. 우리에게 그럴 시간이 없다고요. 그녀는 해류 예측을 보여주는 새로운 화면을 띄웠어요. 이걸 보라고. 3시간 안에 그들은 오노트로 움직이는 해류에 부딪힐 거고 외해로 떠내려갈 거라고, 이게 우리의 유일한 기회일 수도 있다고 말했어요. 그녀의 손가락이 화면 위에 빨간 선을 따라갔어요. 예측된 경로가 생존자들을 점점 더 멀리 데려갔어요. 회복 불가능한 지점으로요. 저는 모두의 시선이 제게 집중된 무게를 느꼈어요. 이게 바로 리더십이 의미하는 거예요. 모든 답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에요. 확실히 아는 게 아니에요. 그냥 당신이 가진 정보로 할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을 내리는 거예요. 불완전한 정보로 완벽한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와 함께 사는 거예요. 좋든 나쁘든요. 저는 몇 년 전에 제 훈련 교관이 말했던 것을 생각했어요. 자부심은 아무도 구하지 못하지만 겸손은 생명을 구한다고요. 그때는 그냥 좋은 격언처럼 들렸어요. 이제는 생존의 문제였어요. 생사의 문제였어요. 저는 처음에 한국의 제안을 무시했을 때 자부심이 있었어요. 저는 미국 기술에 대해, 우리의 실적에 대해, 제가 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에 대해 자부심이 있었어요. 하지만 자부심은 요나스 브란트와 그의 선원들을 구조하지 못할 거예요. 어쩌면 한국의 위성이 작동할 수도 있어요. 어쩌면 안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확실히 누구도 구하지 못한다는 걸 알아요. 그건 100% 확실했어요. 유일하게 확실한 거였어요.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모든 수색 자산은 한국 좌표로 집결하라고 명령했어요. 헬리콥터 팀은 즉시 출발하라고, 이건 훈련이 아니라고 했어요. 제 목소리는 명확하고 확고했어요. 놀랍게도 저는 확신을 느꼈어요. 평화까지도요. 방이 움직임으로 폭발했어요. 레나는 무전기로 일본 순찰선을 지휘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일본어가 빠르고 정확했어요. 루카는 헬리패드를 향해 달려가고 있었고 그의 팀이 뒤따라 허둥지둥 움직였어요. 에밀리는 모두의 내비게이션 시스템의 좌표를 업데이트하고 있었어요. 클로에는 독일 대사관의 소식을 알리고 있었어요. 모두가 자신의 역할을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우리는 기계처럼 움직였어요. 완벽하게 조율된 기계처럼요. 화상 화면에서 저는 서윤의 어깨가 약간 풀리는 걸 봤어요. 그녀가 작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계속 모니터링하고 그들이 표류하면서 새로운 위치를 3시간마다 업데이트해주겠다고 했어요. 저는 감사하다고 말했어요. 진심이었어요. 처음으로 제가 정말로 그렇게 느꼈어요. 한국 팀에 대한 감사를요. 서윤에 대한 존경을요. 그녀가 다시 고개를 끄덕이고 나서 덧붙였어요. 콜시 행운을 빈다고요. 그녀의 눈에서 저는 연대감을 봤어요. 우리는 같은 팀이었어요. 국적과 상관없이요. 자부심과 상관없이요. 그녀가 작업을 계속하기 위해 연결을 끊으면서 화면이 어두워졌어요. 저는 잠시 거기 서서 제 팀이 숙련된 효율성으로 구조작전을 조정하는 것을 지켜봤어요. 미국 비행기, 일본 보트, 이탈리아 헬리콥터, 프랑스 고문들, 캐나다 분석가들, 그리고 이제 한국 위성까지요. 모두 한 가지 목적을 위해 함께 일하고 있었어요. 국경도 자부심도 과거의 편견도 중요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오직 생명을 구하는 거였어요. 인간의 생명을요. 어쩌면 그게 여기서 진짜 교훈일지도 몰라요. 어느 나라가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경쟁을 멈추고 협력을 시작할 때 얼마나 더 많은 것을 성취할 수 있는가요? 저는 고개를 저으며 아이러니에 거의 미소를 지었어요. 위험에 처한 16명의 사람들이 있어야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때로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가장 힘든 상황에서 온다는 걸요. 에밀리가 자기 자리에서 제 이름을 불렀어요. 첫 번째 헬리콥터가 이륙했고 목표 지점 도착 예정 시간은 38분이라고 했어요. 저는 5분마다 계속 업데이트 해달라고 대답하며 모든 데이터 피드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그녀의 워크스테이션 뒤로 이동했어요. 이제 가장 힘든 부분이 왔어요. 기다리는 것이요. 제가 올바른 선택을 했는지 궁금해하는 것이요. 한국에 검증되지 않은 기술이 가장 중요할 때 그 자체를 증명하기를 바라는 것이요. 저는 화면에 있는 저 16개의 빨간 점들을 다시 한번 봤어요. 여전히 거기 있었어요. 여전히 함께 모여 있었어요. 여전히 살아 있었어요. 적어도 우리는 그렇게 믿었어요. 그렇게 희망했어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저는 그들에게 속삭였어요. 비록 그들이 들을 수 없지만요. 버텨달라고, 우리가 구하러 가고 있다고요. 38분 후에 우리는 답을 알게 될 거예요. 한국의 위성이 옳았는지요. 아니면 제가 끔찍한 실수를 했는지요. 헬리콥터 날개가 비와 바람을 가르며 날아갔어요. 루카 콘티가 조종석에 앉아 있었어요. 그의 눈은 한국 위성이 표류하는 배를 추적하면서 계속 업데이트되는 GPS 좌표에 고정되어 있었어요. 그의 의료팀은 뒤에서 준비되어 있었고 물에서 생존자들을 끌어올릴 준비가 되어 있었어요.
부조종사가 2마일 남았다고 알렸어요. 탐조등이 아래 어둠을 뚫고 들어갔어요. 처음에 그들이 볼 수 있었던 건 파도뿐이었어요. 끝없이 서로 부딪히는 성난 파도들이요. 1마일 남았다고 했어요. 루카가 더 낮게 하강했고 헬리콥터가 바람에 흔들렸어요. 이건 위험한 비행이었지만 그가 훈련받은 일이었어요. 부조종사가 소리쳤어요. 적이라고요. 탐조등이 그것을 포착했어요. 거대한 회색 선체가 거의 45도로 기울어진 채 휘몰아치는 물속에 반쯤 잠겨 있었어요. 그리고 갑판의 가장 높은 부분에 추위와 물보라를 피해 함께 웅크리고 있는 16명의 인간 형상이 있었어요. 루카가 무전기로 외쳤어요. 생존자 확인되었다고 16명 모두 살아있다고요. 지휘센터에서 저는 눈을 감고 제가 참고 있었는지도 몰랐던 숨을 내쉬었어요. 제 주위에서 사람들이 환호하고 있었지만 저는 조용했어요. 제 마음속에서 저는 한국 위성 이미지의 저 빨간 점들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 한 시간 전만 해도 너무 불확실해 보였던 16개의 작은 빛의 점들이 이제는 16개의 뛰는 심장 가족에게 돌아갈 16명의 사람들을 나타내고 있었어요. 구조는 90분이 걸렸어요. 선원들이 한 명씩 헬리콥터로 올려졌어요. 춥고 지쳐있고 일부는 부상을 입었지만 살아있었어요. 선장 요나스 브란트는 전통이 요구하는 대로 마지막으로 배를 떠났어요. 그의 풍파를 겪은 얼굴에는 안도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 똑같이 드러나 있었어요. 그가 구조 의료진에게 물었어요. 어떻게 우리를 찾았냐고. 우리는 생각했다고 이 폭풍 속에서 아무도 우리를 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했어요. 의료진이 미소를 지었어요. 한국이 볼 수 있었다고 그들의 위성이 구름을 뚫고 봤다고 말했어요. 요나스가 어두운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저 위 어딘가에 들어본 적 없었던 위성이 그의 생명과 선원들의 생명을 구했어요. 기자회견은 이틀 후에 열렸어요. 모든 생존자들이 의사의 검진을 받고 가족들과 재회한 후였어요. 저는 연단에 서서 전 세계의 카메라를 마주했어요. 저는 연설문을 신중하게 작성했고 여러 번 수정했어요. 처음에는 협력과 공동자원 같은 단어를 사용해서 팀 노력처럼 들리게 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그건 진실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저는 진실이 제 자존심보다 더 중요하다고 결정했어요. 저는 마이크에 대고 말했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분명히 하고 싶다고요. 우리 미국, 일본 그리고 우리 동맹국들은 48시간 동안 수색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다고 한국의 SAR 위성은 단 한 번의 통과로 발트하페노와 16명의 선원 전원을 찾았다고 말했어요. 저는 잠시 멈춰서 그것이 스며들게 했어요. 한국의 기술과 전문성이 없었다면 그 16명의 사람들은 잃어버렸을 거라고 우리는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었고 우리는 모든 것을 시도했다고 생각했지만 우리가 틀렸다고 말했어요.
청중석에서 요나스 브란트 선장이 그의 선원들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그들 중 몇몇은 눈에 눈물이 고여 있었어요. 저는 계속했어요. 솔직히 말하자면 한국이 도움을 제안했을 때 저는 그들을 의심했다고, 어떻게 그들이 우리가 찾지 못한 것을 찾을 수 있을까가 생각했다고 말했어요. 그 의심은 제 가정에 기반한 것이었다고. 한국은 따라가는 것은 잘하지만 선도하는 것은 못한다는 가정, 더 새로운 기술이 확립된 시스템보다 나을 수 없다는 가정이에요. 저는 메인 카메라를 직접 바라봤어요. 저는 완전히 틀렸다고, 한국은 이 구조를 도운 것이 아니라 이 구조를 가능하게 만들었다고 말했어요. 그들의 SAR 위성 기술은 단지 좋은 것이 아니라 탁월하다고, 다른 어떤 것도 볼 수 없었던 것을 봤고 다른 어떤 것도 할 수 없었던 것을 해냈다고 했어요. 기자회견 후 저는 조용한 복도에서 클로에 마르탱과 함께 있게 되었어요. 클로에가 말했어요. 용감했다고, 우리가 틀렸다고 인정하는 것이요. 저는 대답했어요. 용감한 게 아니라 필요한 거였다고, 우리는 거의 우리의 편견이 16명의 생명을 앗아가도록 할 뻔했다고 말했어요. 클로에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것에 대해 생각해봤다고, 왜 우리는 한국이 우리를 놀라게 할 수 없다고 가정했을까 하고요. 그들은 수십 년 동안 세계를 놀라게 해왔는데 기술에서 문화에서 혁신에서 말이에요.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여전히 그들을 뭐랄까 교사가 아니라 학생으로 봤다고 했어요. 저는 말했어요. 어쩌면 그게 더 쉬워서일지도 모른다고요. 우리가 항상 앞서 있다고 가정하는 게 더 쉽고 우리가 이미 누가 선도자인지 안다고 믿는 게 더 쉬우니까요. 하지만 세상은 더 이상 그렇게 돌아가지 않아요. 만약 그랬던 적이 있었다고 해도요. 한국으로 돌아가서 김서윤 박사는 3일간의 연속 작업 끝에 마침내 집으로 향하고 있었어요. 그녀의 동료 박도연이 주차장까지 그녀와 함께 걸어갔어요. 도연이 말했어요. 자랑스러워해야 한다고, 16명의 생명을 구했다고요. 서윤이 미소를 지었지만 고개를 저었어요. 위성이 그들을 구했고 우리는 단지 그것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을 듣는 방법을 알았을 뿐이라고 했어요. 도연이 주장했어요. 그래도 사람들은 이것을 기억할 거라고, 한국이 차이를 만들었다는 것을 기억할 거라고 했어요. 서윤이 맑은 아침 하늘을 올려다봤어요. 저 위 어딘가에 그들의 위성이 계속 궤도를 돌고 있었어요. 레이더 눈으로 아래 지구를 지켜보며 다음에 누군가가 도움이 필요할 때를 위해 준비되어 있었어요. 서윤이 조용히 말했어요. 그러길 바란다고, 제가 공로를 원해서가 아니라 다음번에는 그들이 우리에게 요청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거라서라고 했어요.
다음번에는 우리가 할 수 없다고 가정하지 않을 거고 그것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생사의 차이를 의미할 수 있다고 말했어요. 3주 후 저는 제 사무실에서 소포를 받았어요. 안에는 요나스 브란트 선장의 편지와 발트 하펜호의 16명의 선원들이 모두 건강하고 미소를 짓고 있는 단체 사진이 있었어요. 편지는 간단했어요. 중요할 때 들어주셔서 감사하다고, 아무도 볼 수 없었을 때 우리를 봐준 한국에게 감사하다고, 절대 잊지 않을 거라고 적혀 있었어요. 저는 그 사진을 제 벽에 고정했어요. 제 임무 지도들과 위성 이미지들 바로 옆에요. 그것을 볼 때마다 저는 화면에 있던 16개의 빨간 점들을 기억해요. 제 가정이 증거를 무시하도록 거의 내버려둘 뻔했던 그 순간과 세상의 능력이 당신을 놀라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운 날을요. 만약 당신이 그것을 기꺼이 본다면요. 저는 제 경력 전체를 구조조정에 바쳤어요. 하지만 태평양의 그 폭풍우 치는 밤에 한국은 단지 구조를 조정하는 것을 도운 게 아니었어요. 한국은 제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바꿔놓았어요.